오늘은 영종도의 실미도까지 라이딩 하려고 나왔습니다. 당일 라이딩이고요. 산티아고에서 만났던 연배 있으신 선배님하고 같이 만나서 라이딩 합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라이딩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운서역에서 내려서 해변길 이쪽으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앞에 선배님이 리딩하시고 제가 쫓아가고 있습니다. 해안 자전거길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은데요. 야, 저 앞에 선배님은 평속이 빠르네요. 왜 이렇게 빨리 달리실까? 제한속도 이십 킬로미터인데 <laughs> 이십, 한 이, 삼 킬로미터 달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도착했습니다. 이제 해안 자전거길 따라서 쭉 넘어가서 석모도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길 다 왔네요. 아, 또 우리 집이 영종도 사시니까 길을 잘 아시네요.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 길 따라 쭉 갑니다. Let's go. 야, 저게 인천대교죠? 저 긴 다리가. 오늘 라이딩 하기가 상당히 좋은 날씨네요. 야, 멋있습니다. 인천대교 밑으로 넘어갑니다.
이게 훨 재밌는 거야.
<laughs> 그, 기운을 아끼셔야죠.
<laughs> 어?
<laughs> 기운을 아끼셔야죠.
<laughs> 아니, 우리 오히려 더 기운을 아껴요.
<laughs> 예? 여기 신난, 아, 예.
너무 팽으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비스듬히 눕는 기분.
아, <laughs> 아, 이거 재밌네.
아, 그거 아주 좋아요.
야, 이게 밀물이네. 물이 싹 다 나갔네. 옆에 이거는 없던 것 같은데, 이 벽이.
어, 이게 원래 공사를 하기 위해서 임시로 가벽을 쌓아놓은 건데,
아, 아. 야, 근데 가벽을 저렇게 멋있게 쌓냐?
예, 멋있게 쌓았어.
네, 그러네요. 네. 여기 화장실이 유일하게 한 곳이 있는 데인데, 거기서 잠깐 일 좀 보고 한번 요 소나무 언덕 올라왔습니다. 이야.
내가 이럴 때를 위하여?
<laughs> 아니야.
자, 아니, 하나, 그럼,
어, 두 개나 갖고 오셨어요? 야, 씨. <laughs> 아니, 선배님, 이, 이런 의자, 이런 의자는 왜 두 개씩이나 있으세요?
거기로,
이거 좋은 의자인데.
어이, 그래도, 왜, 평지, 평지로 와있지.
이야. 어, 아, 아, 이쪽, 이쪽 햇빛으로 오세요, 햇빛으로. 이야.
좋죠?
오, 야, 의자 훌륭합니다.
예, 안정감이 좋아요.
아, 그러니까 이 의자, 저 이거 캠핑할 때 항상 갖고 다녀요, 하나를.
그렇지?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저기 뭐야, 그 릴렉스 체어 같은 거 하나 하고 요거, 왜냐면 바로 올려놓으면 편하고.
어, 아, 요렇게.
영종도에서 저 앞에 잠진도, 잠진도로 이제 넘어갑니다. 조그만 다리 하나 건너서 잠진도 넘어서 저쪽에 무의도까지 쭉 진행합니다. 썰물이라서 뻘이 많이 드러나 있네요. 아, 언덕 쭉 올라왔습니다. 이제 잠진도에서 무의도로 넘어갑니다. 선배님이 못 쫓아오시네. 끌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여기 무의도 가는 길에 백미입니다. 무의도, 잠진도에서 무의도 넘어가는 다리네요. 아, 다들 낚시하시네, 밑에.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잠깐 쉬시죠, 뭐. 아이고. 아. 아니, 그, 옷 벗으시면 되니까요. 불러 오시죠. 저 앞쪽에 앉으세요. <laughs> 실미도는 도착했고요. 저희 지금 이제 식사, 칼국수 하나 먹으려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laughs> 아까 들어오는 입구에서 시-, 못 찍었네. 아, 영상 찍은 걸 깜빡했네. <laughs> 여기 해송식당에서 식사했고요. 이제 바닷가 한번 나가서 한번 보고, 그리고 다시 이제 복귀하려고 합니다. 야, 오늘 날씨는 정말 좋네요. 따뜻하고 겨울 날씨 같지가 않습니다. 주말이라고 이 무의도 해수욕장의 해안가로 캠퍼들이 빼곡합니다. <laughs> 네, 실미도 들어가는 길이네요. 다시 이제 무의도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갓길이 없어서 이쪽에 잠깐이지만 요 한 이백 미터 정도는 조심히 가야 됩니다. 아, 좋다. 아, 지금 두 시가 좀 넘기는 했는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검암역에서 라이딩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해가 질 것 같네요. 하여튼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잠진도 지나서 다시 영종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운서역 거의 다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안 가면 운서역인 것 같네요. 선배님은 운서역 근처가 댁이기 때문에 좀 가다가 헤어지겠습니다. 저는 검암역에서 내려서 다시 아라뱃길 따라서 집까지 라이딩 하려고 합니다. 검암역에서 집까지 한 이십칠 킬로미터 되는데 해지기 전까지는 <laughs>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벌써 세 시 십 분인데 하여튼 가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운서역 다 도착했습니다.
검암역에서 내려서 아라뱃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의 이십구 킬로미터라 어, 빨리 가면 한 시간 반 뭐 이렇게 걸리겠네요. 검암역에서 아라뱃길 합류했습니다. 빠른 속도로 가고 오겠습니다. 짐이 없으니까요. 뭐 그냥 부담 없이 쭉쭉 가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쪽에 맨 아스팔트 공사하던데 지금은 공사가 다 끝난 것 같네요. 가보겠습니다. Let's go! 밑에 아스팔트 아주 깨끗하게 깔아놨습니다. 길 따라 쭉 가면 될 것 같은데요. 행주대교 거의 다 넘어섰습니다. 해지기 전에 가려고 열심히 지금 페달링 중인데 시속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래블 자전거에 짐이 없으니까 그냥 뭐 평균적인 속도인데도 저는 힘듭니다. <laughs> 아, 음, 나머지 길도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노을이 예쁘게 지네요. 철새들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것 같고, 집까지는 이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다섯 시 반 전에는 들어가겠네요. 다행히 해 떨어지기 전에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라이딩은 당일치기였는데 그래도 실미도까지 들어가서 맛있는 칼국수도 먹고 즐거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주말 편히 쉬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